얼마 전에 와이프랑 퓨전 한식집에 갔는데 이걸로 양념한 파스타를 팔더라고. 진짜 너무 맛있게 먹어서 가져왔어. 시작! 먼저 실온에 둬서 말랑말랑해진 버터에 작게 자른 미나리 줄기와 파마산 치즈가루를 넣고 섞어줄 거야.
형, 남은 미나리 이파리는 버리나요?
나중에 플레이팅 할 때 쓸 거란다. 그리고 냉장고에 넣고 굳혀줘. 이제 끓는 물에 파스타면을 넣고 팔 분 동안 삶아줄 거야. 그동안 팬에 올리브유, 마늘, 새우, 페페론치노를 넣고 볶아줘.
여기까진 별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마늘이 노릇노릇하게 익었으면 갈치속젓, 미림, 굴소스, 고춧가루, 양파, 애호박을 넣어줄 거야.
파스타에 갈치속젓이라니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거 보면 입에 거품 물 것 같은데요.
그래서 개들이 거품 무는 거 말고 뭘 할 수 있는데.
아!
그리고 삶은 파스타면과 면수를 넣고 섞어줘. 마지막으로 플레이팅을 할 거야. 파스타를 예쁘게 말아서 접시 위에 올려준 다음 사용하고 남은 미나리 이파리와 아까 만든 미나리 버터 한 조각을 올려주면 갈치속젓 파스타 끝! 뚝딱!